오늘은 이천십사 지방선거에서 통합진보당이 내거는 복지정책 공약 중에 중요한 삼 플러스 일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물, 전기, 가스 이렇게 세 가지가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 필수적인 그러한 생활 필수 공공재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무상 공급하자는 그러한 정책입니다. 네, 이 정책에 대한 설명은 정태흥 서울시장 예비후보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통합진보당 서울시장 후보 정태흥입니다. 먼저 물, 전기, 가스 무상공급제를 재개하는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날 생활고를 비관을 해서 송파구의 세 모녀가 동반 자살을 했습니다. 이후에 계속해서 빈곤 가정의 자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복지 사각지대에 대한 일제조사를 실시하겠다라고 합니다만 현재 까다로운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과정이나 긴급지원 제도로는 송파구 세모녀 자살 사건을 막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소득에 비해 감당하기 힘든 월세, 수도세, 전기료, 가스비 등 주거비용이 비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한 부분에 대한 대책이 시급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소득층일수록 높게 나타나는 에너지 지출 부담을 경감을 해야 됩니다. 소득 대비 광열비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인 가구가 소득 일 분위의 경우 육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하고 소득 이 분위의 경우에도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소득 가구의 연료비 지출이 상대적으로 높은 이유는 전기나 가스요금을 인상한다 할지라도 생활 필수품이기 때문에 전기가스 사용량을 저소득층은 감축할 수 없다는 겁니다. 거기에 핵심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진보당은 헌법 제삼십사 조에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권리가 있으며 국가는 이를 위해 사회보장, 사회복지 증진에 노력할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헌법 정신 취지에 비추어 당면에서는 빈곤층 저소득 가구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아가서는 물, 전기, 가스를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생활 필수품으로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모든 가구에게 최소한의 무상으로라도 공급이 되어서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진보당은 무상교육, 무상의료에 이어 무상 물, 전기, 가스 시대를 열겠습니다. 제이의 무상시대를 열기 위해 우리 당이 내세우는 대표적인 정책이 물, 전기, 가스의 무상 공급 제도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물, 전기, 가스를 무상으로 공급하는 경우에 에너지 감축이라고 하는 시대적 흐름에 혹시나 장애가 되지 않냐라고 하는 의문점이 있어서 저희는 오히려 에너지 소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지구온난화가 가속하고 생태계의 위협을 받고 핵사고의 위험이 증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물, 전기, 가스를 무상으로 공급하는 것이 오히려 친환경 에너지의 개발과 에너지 감축에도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정책 목표로 두 가지를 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물, 전기, 가스를 생활필수품으로 지정을 하고 생활필수 공공재로서 기본권으로서 국민들에게 보장하자라고 하는 것이 정책 목표가 되겠고요. 두 번째 정책 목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정책을 실현을 해서 에너지 감축을 유도하자는 겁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기본 환경을 구축하는 건데요. 산업용 전기요금을 인상하고 누진 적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민간 발전사 특혜 및 대기업에 대한 추가 지원은 반드시 폐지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도시가스 등 난방비 절감을 위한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전개하고 소규모 친환경 재생에너지 공급 체계를 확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난방비 에너지 바우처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특히 도시가스 같은 경우에 미보급 지역이 많기 때문에 미보급 지역 같은 경우에 불가피하게 석유 난방 등을 써야 되고 이 경우에 도시가스보다 두 배가량 높은 비용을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비 에너지 바우처를 도입하겠습니다. 실현을 위한 로드맵으로 일단 첫 번째 단계로 물, 전기, 가스, 최저 생계 필요 에너지량만큼을 무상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물 같은 경우에는 일 인당 삼 세제곱미터, 어, 월이죠. 그래서, 어, 리터로 계산하면 삼천 리터 정도 되고요.
월 요금으로 따지면 천사백십칠 원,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십오 킬로와트, 어, 요금으로 따지면 삼만 육천 원 정도고요. 가스 같은 경우에는 칠십 세제곱미터 정도, 월 요금으로 따지면 육만 팔천 원 가량이 됩니다. 이천십사 년 요금으로 해서요. 이 부분들을 무상 구간으로 설정을 하고 그것을 넘어가는 구간들은 누진율을 적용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능한 누진율을 크게 부여해서 에너지는 감축하면서도 최소 최저 생계 필요 에너지량만큼은 무상으로 공급하자는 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일 단계로 진행을 하고 이 단계로 물, 전기, 가스, 기본 필요 에너지량, 적정량을 무상으로 공급하는 단계로 이행해가자라고 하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예산 추계를 해본 결과 물, 전기, 가스를 최저 생계 필요 에너지량만큼 무상 공급하게 되는 경우에 물 같은 경우에는 약 이천억 원 정도, 전기는 약 육조 삼천억 원 정도, 가스는 약 십일조 칠천억 원 정도 해서 총 십팔조 이조 이천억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걸로 저희가 예산 추계를 했습니다. 예산 추계의 세부 내용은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재원 조달 방안이 필요한데요. 이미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상 공급 구간은 제외하고 나머지 구간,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 그 많이 사용하는 만큼 누진율로 적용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물, 전기, 가스 누진율을 적용을 해서 인상 구간을 통해서 재원을 확보하자. 그러면 에너지 감축도 도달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거고요. 특히 산업용 전기요금을 반드시 인상을 하고 누진 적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정용보다 산업용이 더 요금이 싼 데다가 현재 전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산업용으로 쓰이고 있고 그 산업용의 또 대부분을 대기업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전기요금을 반드시 인상을 해서 누진 적용을 통해서 가정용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 거고요. 더 세부적인 어, 누진율 적용에 따른 추계는 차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면해서 저희가 이제 제안드리는 것은 물, 전기, 가스가 생활 필수품이고 생활 필수품으로서 모든 국민들이 누려야 될 보편적 복지로서의 기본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시하기 위해서는 현재 실태에 대한 정확한 조사와 그에 따른 재원 조달 방안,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하는 것은 어, 당면에서 에너지 사용 및 비용 실태 조사를 우선 실시하되 에너지 기본권 보장을 위한 시민위원회를 설치를 하고 그 시민위원회에서 동시에 물, 전기, 가스, 기본 필요 에너지 산정위원회를 설치를 해서 지역 주민, 전문가, 지방정부들까지 포함을 해서 계획을 함께 수립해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도 당면에서는 빈곤 가구들에게 무상으로 물, 전기, 가스를 공급하기 위한 대책은 당장 수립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와 연동해서 어, 요금 체계를 개편해야 됩니다. 그 경우에 중앙정부가 관련 법을 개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어, 물, 전기, 가스 관련해서 어, 무상공급제 정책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물, 전기, 가스 무상공급제가 나오게 된 배경 다시 한번 강조 말씀으로 한 가지만 드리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물, 전기, 가스를 생필품으로 지정을 해서 모든 국민들이 누릴 수 있는 권리로 어, 지정을 해놨습니다. 의료 서비스처럼 모든 국민들이 그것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물, 전기, 가스는 복지로서 보편적 복지 차원으로 접근해서 모든 국민들에게 제공돼야 될 어, 기본권이다라고 하는 인식이 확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